윤곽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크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. 근데 결국에는 뼈라서 수술이 답이더라고요. 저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요. <laughs> 들어가요. 네.
숨 잘 받고 나와요.
네. 좀 세게 물어요. 너무 아팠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되게 뭔가 있어 보여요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빨리 빠져서 제 윤곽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어요. 현재 상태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현재는 많이 달라진 외모로 자존감도 올라가고 자신감도 생겨서 이것저것 스타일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제 스스로 꾸미는 재미에 빠져 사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윤곽, 코, 이마 지방이식 하러 왔습니다. 저는 보시다시피 윤곽이 울퉁불퉁하다 보니까 광대 쪽이 엄청 스트레스였고요. 옆에서 보면 이마가 꺼져 있어서 사진 찍을 때 인상이 세 보이듯 나오더라고요. 그 부분이 가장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. 코는 정면에서 볼 때는 정말 흐리멍텅하게 있는데 또 측면에서 찍으면 어느 정도 콧대는 있어서 이상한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게 조금 속상했었어요. 윤곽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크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. 다이어트도 해보고 시술도 받아보고 근데 결국에는 뼈라서 수술이 답이더라고요. 저는 조금 고급스럽고 화려한 이미지를 좋아해서 고윤정 씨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. 경험해보지 못한 고통이다 보니까 아플까봐 <laughs> 무서워요. 그럼 이제 수술 준비하러 가볼게요. 쿠팡에서 진짜 엄청 많이 샀어요. 두피템도 사고요. 뼈 잘 붙으라고 칼슘도 사고, 보톡스도 사고요. 이것도 베개도 사고요. 죽도 사고.
코는 좀 화려한 직반으로.
네. 저번에 그 원하는 제모라고 하셔가지고.
아, 네네네. 네네. 네. 누구예요? 아, 카리나요?
칼리나요? 네.
카리나님은 약간 직반, 직선 그 사이 어딘가인데요.
네, 사이, 네.
<laughs> 이 사실 여기 콧대는 낮지는 않잖아요.
네.
여기는 많이는 안 높이겠지만 어쨌든 우리 이마 채우면서 하려면 어쨌든 높이기는 해야 되니까 코끝은 지금보다는 많이 높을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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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구멍 많이 보일까요?
콧구멍 안 보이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여자 코는요, 정면에서 봤을 때 콧구멍이 안 보이게 만들면 길죠.
네. 아, 마녀코가 되는. 네.
네, 콧구멍이 그래도 한 요 정도는 보이는 게 참 예쁜 코예요, 여자분들.
아, 네네.
콧구멍은 지금 정도의 각도에서 살짝만 사실 더 보이는 게 더 예쁜 코입니다.
네.
처음에는 좀 너무 빵빵하게 채운 거 아니야 싶은 느낌이 나야 흡수가 됐을 때 자연스러워진다.
네. 빵빵하게 채워주세요.
가장 효과를 보실 부분은 광대일 것 같아요.
네.
여기 이렇게 확연하게 나와 있잖아요.
네.
여기를 안으로 밀어 넣어주면 훨씬 더 정리가 될 겁니다.
네.
그리고 너무 많이 치지는 못하겠죠.
네.
신경이 조금 아래로 내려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정리를 해주면 옆에서 이렇게 만져지는 이 부분이 많이 정리가 될 것이다.
네.
그때도 뭔가 여기 너무 과하게 하시기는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.
네, 네. 개턱은, 네.
맞아요. 개통은 당연히 피해야 되고요.
네.
앞턱의 경우에는 조금 갸름한 느낌을 원하시니까 T절골이라는 걸 해서 이 가운데 부분 일부를 제거를 하고 모아주고, 그다음에 여기 각도를 잘 처리를 해줄 예정이고, 코가 높아지면 턱은 사실 너무 앞으로 나오면 좋진 않기 때문에 살짝만 앞으로 빼줄 겁니다.
좀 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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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아프겠죠?
오늘 내일은 조금 힘들 거예요. 네, 오늘 내일.
힘들어요. 오늘의 수술의 플랜은요. 코는 직방과 직선의 그 사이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콧대는 조금 더 살리고 코끝이 많이 높아진다고 하고요. 그리고 꺼져있는 이마를 채우기 위해서 이마 지방 이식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빵빵하게 채워달라고 요청드렸어요. 그래야지 생착이 됐을 때 자연스럽다 하더라고요. 광대는 앞광대, 옆광대 싹 다 모조리 쳐낼 예정이고요. 귀밑각을 살짝만 남기고 쳐내기로 했고요. 아래턱은 T절골을 해서 조금 더 V라인으로 보일 수 있게 진행하고 조금 더 전진을 해서 더 예쁘게 진행한다고 합니다. 저 하고 올게요. <laughs> 너무 웃긴데요? 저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요. <laughs> 여기 들어가시더라고요.
맞아요.
사실 지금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무서운 것보다는 빨리 <laughs> 끝났으면 좋겠다.
들어가실게요.
네. 들어가요. 네.
숨 잘 받고 나와요.
네, 바람 좀 세게 불어요.
안녕하세요. 7일차 되었습니다. 7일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. 숨도 제대로 못 쉬고 불편하니까 잠도 좀 패턴도 이상해지고 그래도 열심히 붓기 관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오늘 원장님 경과 보실 때 뭐 이거 해라 이런 말씀하셨잖아요.
역시나 가글이더라고요. <laughs> 전 나름대로 계속 꾸준히 했는데 더 해야 되는 거였어요.
수술하고 어디가 제일 아팠어요?
수술하고 아픈 데는 등이 너무 아팠어요. 무슨 움직임을 할 때마다 너무 아픈 거예요. 다른 데는 고통이 안 느껴질 정도로 등이 제일 아팠던 것 같아요.
오늘 7일차 이제 부목 떼고 테이핑까지 다 뗐는데 뭔가 그 전이랑 달라진 그런 모습 보이나요?
콧대가 일단 옆에서 봤을 때 엄청 날렵하지 않아요? 그 이마에 볼륨감이 있으니까 사람이 되게 뭔가 있어 보여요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빨리 빠져서 제 윤곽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어요. 만져지는 거는 엄청 얄쌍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한 달 차가 되었습니다. 이마 지방이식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어느 각도에서도 봐도 빵빵한 상태입니다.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. 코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보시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윤곽 같은 경우에는 턱 끝은 뭉뚱하게 동그란 이미지가 많이 강한 뼈였어요. 그래서 T절골로 통해서 갸름한 인상을 조금 더 주었습니다.
현재 상태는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단지 그냥 웃을 때 입을 오므리는 행위를 할 때, 그럴 때 코끝이 잠깐 잠깐 당기는 거 말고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일상생활은 저는 일주일 만에 모든 생활을 다 했어요. 일주일 뒤부터 회사 출근을 하고 모든 일들을 다 했고요. 먹는 것도 잘게 썰면 먹을 수 있더라고요. 다양하게 먹었습니다. 현재는 좀 많이 달라진 외모로 자존감도 올라가고 자신감도 생겨서 이것저것 스타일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제 스스로 꾸미는 재미에 빠져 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매일매일 붓기가 빠지는 게 보이니까 더 빠진 저의 모습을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